안녕하세요. 춘천한마음교회 강주영입니다. 저는 선교사 자녀로 태어나 믿음의 가정에서 자랐지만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끊임없이 의심하며 선교사 가정에서 태어나게 하신 것을 원망했어요. 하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이제는 진정한 선교사의 삶을 살게 된 간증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부모님은 아르헨티나 선교사예요. 제가 4살 때 우리 가족은 먼저 파라과이로 파송받게 되었어요. 4살 때까지는 한국, 4살부터 6살까지는 파라과이, 7살부터 9살까지는 아르헨티나, 10살 때는 한국, 11살부터 14살까지는 아르헨티나, 다시 1년 동안 한국, 16살부터 20살까지는 아르헨티나에서 살았어요. 그래서 저는 한국어를 배울 만하면 영어를, 영어를 배울 만하면 스페인어를, 스페인어를 배울 만하면 다시 한국어를 배워야 했어요. 어느 언어 하나 제대로 배우지 못한 제 자신이 참 쓸모없다는 생각도 들었어요. 그런데다 이렇게 자주 옮겨다니니 친구들이 날 잊을 거란 생각에 힘들었고 각 나라마다 문화도 다르고 공부 시스템도 달라서 공부하는 것이 너무 힘들었어요. 우리 아버지는 아르헨티나에서 선교사 협회 회장도 맡으셨기 때문에 부모님께서는 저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곤 했어요. 내가 말씀을 전하는데 그 말씀대로 자녀들이 살지 못하면 성도들이 어떻게 생각하겠니? 저는 이런 말을 들어서인지 제가 한 행동들이 아버지의 신뢰도를 떨어뜨릴 수 있다는 생각을 했고, 저는 교회에서 항상 충만한 척, 화가 나도 괜찮은 척, 주님의 사랑에 흠뻑 젖은 척, 기쁘게 섬기는 척 해야 했어요. 하루는 부모님과 다투고 너무 화가 나고 억울해서 미칠 것 같은데 그래도 교회에선 웃어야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바로 교회 본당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화장실로 들어갔어요. 그래도 빨리 본당으로 들어가야 하니까 저는 아주 짧고 굵게 분노를 토해내고 다시 웃는 얼굴로 들어갔어요. 제가 아무리 힘들어도 부모님에게 최대한 피해를 안 주려고요. 하지만 이런 제 마음은 너무 힘들었어요. 그리고 저는 선교지에 있으면서 병을 앓게 되었는데요. 제가 앓고 있던 병은 하나님을 원망하게 했어요. 너무나 쉽게 고칠 수 있는 간단한 병이었는데 부모님께서 경제적으로 어려우셨기 때문에 치료 시기를 놓치게 되었어요. 그래서 제 병은 불치병에다가 재발한 특징이 있는 진주종양이 되었고 지금까지 5번이나 재발했어요. 부족한 형편에도 1,000만 원이나 하는 수술을 받고 나을 때도 있었고 또 재발했을 때 감사하게도 자연히 치유된 적도 있었어요. 그런데도 계속 재발하다 보니 마음이 힘들더라고요.
이건 뭐지? 내가 또 잘못한 게 있나? 싶은 생각도 들면서 이해가 안 되고 원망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 진짜 너무하시네요. 선교지에 온 것만으로도 충분히 힘든데 병까지 주시고 또 재발이라뇨. 부모님께서 선교사로 헌신하시고 고생하시는데 어떻게 이러실 수 있어요? 이 정도 힘들었으면 됐지 얼마큼 더 힘들라고요. 하며 원망을 했어요. 하지만 저는 남미 선교사이신 부모님 덕분에 항상 목사님들이나 선교사님들에게 기도도 받고 마음이 깨끗하다는 말이나 하나님께서 저를 크게 사용하실 것이라는 말을 많이 들었어요. 또 저는 친구들에게 신앙 상담을 해주기도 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당연히 하나님을 믿고 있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그러면서도 내가 믿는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 아니면 어떡하지? 죽어봐야 아는 거 아닌가? 제발, 제발 내가 믿는 하나님이 진짜여야 하는데 하는 생각이 수시로 들었어요. 또 지옥에 갈까봐 두려워했고 지옥문을 피하고 싶어서 회개하고 또 회개했어요. 저는 항상 이런 신앙적인 딜레마가 있었어요. 지금까지 해온 신앙생활이 있고 우리 부모님은 선교사님이시고 나는 하나님이란 울타리 안에서 그래도 세상 사람들보다는 착하게 살고 있다는 자부심이 있었어요. 하지만 동시에 내 신앙은 왜 이럴까? 내 마음은 왜 이렇게 공허할까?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척을 언제까지 해야 하는 걸까? 라는 생각을 했어요. 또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눈물을 짜내는 것도 점점 힘들었어요. 내가 아는 신앙 기준이 있는데도 그대로 살지 못하고 있는 제 모습에도 지쳤어요. 또 세상에는 재밌는 게 너무나 많은데 신앙 때문에 즐기지 못한다는 것이 답답하기도 하고 짜증도 났어요. 부모님에게 이런 답답한 마음을 털어놓으면 부모님께서는 항상 하나님 이야기만 하시는 거예요. 제가 친구들한테 억울한 일을 당해서 부모님에게 털어놓으면 주영아, 예수 믿는 네가 참아야지 하시고 교회 일이 힘들어 지쳐있을 때에도 주영아, 하나님께 기도해봤어? 하시고 부유한 가정에서 사는 친구들을 부러워할 때면 주영아, 그런 건 다 썩어질 거야 하시며 항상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저는 그냥 제 마음을 알아달라는 것뿐인데 이런 제 마음도 모르고 항상 답만 말씀하시는 부모님이 너무 싫었어요. 그래서 전 점점 부모님에게 제 진짜 속마음을 이야기하지 않게 되었고 중학교 이후로는 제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꺼내지 않았어요. 말해봤자 저만 더 힘들었거든요. 저는 이런 제 삶이 너무 싫었어요. 그래서 하루는 부모님에게 선교사라는 직업은 자기 자녀들을 죽이는 직업이야. 엄마 아빠가 정말 나를 생각했다면 선교사를 하지 말았어야 돼. 라고 외쳤어요. 이 외침은 부모님을 향한 원망이기도 했지만 사실 하나님을 향한 원망이었어요. 저는 하나님께서 저를 선교사 가정에서 태어나게 하신 것을 원망했어요.
이런 저는 더 넓은 세상을 보고 답답한 신앙생활에서도 벗어나고 싶어 아르헨티나에서 미국으로 대학을 갔어요. 미국에서도 교회에 잘 나가고 기도 모임의 부팀장을 맡기도 하면서 열심히 신앙생활했지만 인간관계에 치이고 서로를 비교하고 시기 질투하는 제 마음은 편하지 않았어요. 어느 날 부모님과 영상통화를 하는데 제 눈에서 눈물이 흐르는 거예요. 그날 정말 신나게 놀고 와서 행복하다고 생각했는데 부모님을 보자마자 마음에 힘든 것이 터지면서 목 놓아 울었어요. 교회에 잘 나가고 열심히 신앙생활한다고 하지만 이렇게 힘든 제 모습을 보면서 막연하게 나와 하나님은 상관이 없구나 생각했어요. 그런데 대학에 온 지 1년이 지난 여름방학 때 부모님께서는 저에게 한국에 있는 춘천한마음교회에 가보라고 하셨어요. 우리 오빠가 한마음교회를 다녀오고 변화된 것을 보고 저를 그곳에서 신앙훈련을 받게 하라고 하셨던 거예요. 저도 뭐 제 신앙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기도 했고 오랜만에 한국에 들어가는 것이 재밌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쿨하게 한국으로 들어갔어요. 그렇게 저는 부모님의 강력 추천으로 가게 된 교회는 제 생각과는 좀 달랐어요. 뭔가 기도도 뜨겁고 예배 형식이 좀 신선하다는 생각은 들었지만 목사님께서 설교 시간에 예수님의 부활만 전하는 것이 좀 낯설었어요. 부활절 외에 부활에 대한 말씀을 잘 들어보지 못했는데 여기는 맨날 부활에 대한 말씀이니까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 하지만 우리 부모님이 보내주신 곳이니까 좀 더 지켜보기로 했어요. 그런데 놀라운 것이 있었어요. 교회 청년들이 예수님에 대해 뜨겁게 말씀 교제를 하면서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또 방금 드린 예배 말씀을 가지고 감격하는 것을 보는데 좀 놀랐어요. 심지어 어떤 청년들은 예배가 시작하기 전까지 교회 택시 타고 오면서 택시 기사 아저씨한테도 전도했다고 뜨겁게 이야기하는데 충격이었어요. 저는 나한테도 힘들고 확실하지 않은 신앙생활 누구한테 권하나 싶은 생각에 전도를 거의 하지 못했었거든요. 나도 여기서 훈련을 받으면 이렇게 기쁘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을까? 싶은 생각에 1년을 휴학하고 훈련을 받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교회에서 운영하는 기숙사에 들어와 함께 새벽 기도를 하고 말씀을 기록하는 훈련을 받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하루는 한 선생님으로부터 질문 하나 받게 되었어요. 주영아, 너는 하나님이 살아계신 거 아니? 라는 질문이었는데요. 저는 너무 당연한 질문에 당연히 안다고 대답했어요. 그러자 선생님께서는 그럼 어떻게 아니? 라고 물어보시는데 저는 순간 머리가 하얘졌어요. 아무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도 모른다고 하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얼른 머리를 굴려 가장 좋은 대답을 찾았어요. 저 중학교 2학년 때 뜨겁게 눈물을 흘리며 기도한 적이 있어요. 라고 대답했어요. 그리고 나서 선생님의 표정을 보는데 아, 이게 아니구나. 직감적으로 알겠더라고요.
선생님께서는 주영아, 하나님께서는 증거를 통해 믿게 하셨는데 그 증거를 통해 진짜 확실하게 믿는 거야 라고 하셨어요. 그러면서 그분이 제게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천국, 지옥, 세상 세 개 동그라미 그림을 그리시면서 천국에서 하나님이 이 세상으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성경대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성경대로 부활하시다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저는 뭐 내가 다 아는 내용을 이야기하시나 기분이 안 좋더라고요. 그런데 그때 성령께서 제 마음을 낮추셔서 저는 다시 마음을 낮추고 듣게 되었어요. 그때 저에게 말씀이 들렸습니다. 동그라미 세 개 중에 가운데 그림이 세상 그림이었는데요. 예수님께서는 모두가 죽는 이 땅에서 유일하게 부활하셔서 죽음의 권세를 이기셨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때 저는 깜짝 놀랐어요. 모두가 죽고 끝난 이 땅에서 죽음의 권세를 이기셨다고? 죽음의 권세를? 아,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시고 정말 살아나셨구나. 예수님이 정말 하나님이시구나. 그동안 부활에 대해서 수도 없이 들었지만 저는 처음으로 부활을 통해 하나님께서 저에게 무엇을 말씀하신지를 알게 되었어요. 예수님이 정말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시구나. 이것이 알아지니 저는 저의 진짜 주인 앞에 서게 되었어요. 제가 마땅히 지옥에 가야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이런 저를 위해 자신의 아들 예수님을 보내셨어요. 예수님은 제 죄를 대신하여 죽어주시고 부활하셔서 저의 주인이 되어주신 거예요. 그리고 부활이라는 확실한 증거를 통해 믿을 수 있게 해주셨는데 저는 예수님을 믿지 않고 제가 주인 되어 살았어요. 저는 예수님을 믿지 않아 저를 선교사 가정에서 태어나게 하신 것을 원망했던 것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하나님에게 선교사 가정에서 태어나게 해주셨으면 잘해주시든가, 하나님으로 인해 힘든 나의 답답한 마음들이나 하나님에 대한 의심들을 풀어주시든가, 차라리 평범한 가정에서 태어나게 하시고 내가 가장 간절할 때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든가 라고 외치고 있었던 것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이런 힘든 제 마음을 무시하는 것만 같았거든요. 그런데 제가 얼마나 악한 자였는지, 그리고 이런 저를 위해 예수님께서 어떤 고난을 당하셨는지, 또 부활하셔서 어떤 자의 주인이 되으셨는지를 알게 되니 저는 지금도 살아계신 이분 앞에서 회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예수님 믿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죄송해요. 회개합니다. 저의 주인 되신 예수님을 제 마음의 주인으로 모셔드립니다. 그렇게 저는 제 신앙생활 21년 만에 처음으로 예수님을 제 마음의 주인으로 모셔드렸습니다.
예수님을 제 마음의 주인으로 믿고 나서 제 모든 것이 달라졌는데요. 가장 먼저 부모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어요. 예전에는 제 모든 문제의 시작이 선교사이신 부모님이라고 생각했었는데요. 이제는 그렇지 않아요. 부모님께서 하신 일이 이 세상에서 정말 아름답고 귀한 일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요. 이 길을 함께 걷게 해주시고 저 또한 선교사의 길을 갈 수 있도록 해주신 하나님에게 너무나 감사해요. 또 예전에는 부모님과 말씀으로 전혀 교제가 되지 않았었는데요. 지금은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신 게 너무 확실하니까 말씀으로 기쁘게 교제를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우리 부모님은 이런 저의 변화를 너무나 기뻐하시고 동역자가 되었다는 것에 대해 너무나 감사해 하세요. 이제는 저를 보면 마음이 너무 편하다고 하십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고 나니 하나님께서 저에게 얼마나 귀한 것들을 주셨는지를 보게 되었는데요. 예전에 여러 나라 이사를 다니면서 제대로 하는 언어가 없다고 불평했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저를 미리 세계 곳곳을 누빌 수 있는 선교사를 훈련시켜 놓으신 거였더라고요. 저는 3개 국어를 하는데요. 어디를 가든 어떤 사람을 만나든 말이 통하지 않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영어면 영어, 스페인어면 스페인어, 한국어면 한국어. 다양한 사람들에게 마음껏 복음을 전할 수 있다는 것이 너무나 기뻐요. 저희 주인 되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낸다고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우리를 살리러 오신 것 같이 나도 이 땅에 복음을 전하러 온 사람이구나. 예수님을 대신해서 이 땅에 파송받은 하늘나라 선교사구나. 이제 제가 사는 목적은 딱 하나예요. 복음을 전하고 제자 삼는 일이요. 저는 더 이상 선교사 자녀로 태어난 것을 원망하지 않아요. 저는 이 귀한 복음을 전하는 하늘나라 선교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길거리에서, 대학교 캠퍼스에서, 택시에서 어디서든 기회가 되는 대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하고 있어요. 이 기쁜 소식을 전할 때마다 제 마음에 하늘의 기쁨이 넘쳐나는데요. 반대로 신앙생활하지만 예전에 저처럼 예수님을 만나지 못해 힘들어한 친구들이 많이 생각났어요. 그 친구들이 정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서 저처럼 기쁘게 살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복음을 전하는 것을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훈련을 마치고 저는 다시 미국으로 돌아가게 되었어요. 돌아가기 전에 하나님께 기도드린 것이 있었는데요. 다시는 나를 위해 살지 않고 부활하신 예수님만 전하면서 살겠다고, 복음을 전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제 기도를 곧바로 응답하셨어요. 저는 미국에 가서도 기쁘게 복음을 전했고 많은 영혼들이 회개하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어요.
곧 군대 가게 될 친구, 잠시 대학에 놀러온 친구, 우리 집에 놀러온 친구, 학교에서 만난 학생들. 저는 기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했습니다. 제가 전도한 사람들 중 가장 기억에 남는 아이가 있는데요. 500명이 넘는 학생들이 듣는 수업에서 우연히 계속 같이 앉게 된 흑인 친구였어요. 처음에는 그 친구가 동양인인 저를 무시하는 것 같아서 내가 복음을 전하면 이 친구가 들어줄까 생각했었는데요. 몇 번 인사를 나누다가 결국 마음을 먹고 복음을 전했어요. 복음을 전하기 전에 한국에 있는 교회 지체들에게 중보기도를 요청했었는데요. 하나님께서 정말 놀랍게 역사해 주셨어요. 이 친구가 복음을 듣더니 눈빛이 완전 달라진 거예요. 친구가 저에게 전화번호를 물어보면서 계속 말씀 교제를 이어가기 원했어요. 저는 이 친구와 지금도 계속 연락을 주고받으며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저는 이 친구와의 만남을 통해 전도와 양육은 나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 공동체와 함께하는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저 또한 이 친구를 양육하면서 말씀과 기도로 든든히 서게 되었는데요. 비록 제가 교회와 떨어져 미국에 있지만 교회에서 선포되는 말씀을 붙들며 한마음으로 함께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작년 가을에 잠시 뉴욕에 방문하게 된 적이 있었어요. 한마음교회 뉴욕 작은 교회 언니가 피켓 전도를 하고 있다고 함께 하자는 말에 마음이 뜨거워져 바로 뉴욕으로 향했어요. 뉴욕에서도 언니와 함께 예수님 부활하셨다. 회개하고 예수님을 너의 주인으로 믿어라. 예수님은 살아계시다. 라고 적힌 전도 피켓을 들고 타임스퀘어 나가 전도를 했는데요. 문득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내가 언제 이렇게 변했나? 내가 어떻게 이런 사람이 되었나? 전도를 하면 먼저 무슨 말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나도 힘든데 누구에게 예수님 믿으라 할 수 있을까요? 제대로 전도도 하지 못했는 저였는데 이렇게 마음껏 기쁘게 복음을 전할 수 있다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에 대해 하나님께 너무나 감사했어요. 전도는 예수님을 자랑하는 거잖아요. 저는 제가 사랑하는 예수님을 마음껏 전할 수 있는 부활의 증거가 있다는 것이 너무나 기뻐요. 지금은 하나님께서 부족한 저에게 제가 미국에 다니고 있는 대학교에 한국 선교사 자녀들의 예배를 맡겨주셔서 말씀을 전하고 섬기고 있는데요. 동일한 선교사 자녀로서 이 친구들에 대한 제 마음 참 각별해요. 이 아이들이 선교사 자녀로서 힘들어하는 것을 보면 제 마음이 너무 아프고요. 이 아이들을 진정으로 도와주고 싶고 섬겨주고 싶습니다. 그 무엇보다 부활의 복음이면 이 아이들도 모든 문제를 해결받을 수 있다는 것이 너무 확실하니까 한 친구라도 그냥 놓을 수 없겠더라고요. 제가 만나는 모든 영혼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진정한 자유함을 누리고 영원한 것을 향해 함께 달려나갈 동역자가 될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선교사 자녀인 것을 원망했던 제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진정한 하늘나라의 선교사가 되었습니다. 사도행전의 제자들이 가는 곳곳마다 부활을 전해서 교회가 세워졌던 것처럼 그 길을 기쁨으로 간 제자들처럼 저 또한 예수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부활의 증인되어 생명 걸고 사명을 감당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장이 불편하십니까? 쾌변이 아쉽습니까? 제가 발명한 유산균 청인을 체험해보세요. 모이를 먹을 때 같이 악취 없는 황금색 쾌변을 청인이 보장합니다.
내 가족 건강지킴이 청인 1600-8988 1600-8988.